청소 필수템 행주와 극세사 타월의 걸레 대결 영상을 소개합니다. 코멧 행주와 극세사 타월의 장단점을 비교 분석합니다. 다양한 청소 상황에 맞는 걸레 선택 팁을 얻어가세요. 5위입니다. 오코텍스 인증 순면 행주 10개. 부드럽고 위생적인 순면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에 42% 할인된 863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살림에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4위입니다. 부드러운 극세사로 차를 깨끗하게 코멧 다용도 세차 타월 21매로 간편하게 닦아내세요. 먼지와 얼룩 걱정 없이 6290원으로 쾌적한 세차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청소 해결사 바둑 손걸레 5개 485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초극세사로 먼지 걱정 끝. 넉넉한 사이즈로 청소가 즐거워져요. 지금 바로 간편하게 깨끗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부드러운 초극세사 손걸레로 먼지 걱정 끝. 흡수력 최고라 청소가 즐거워져요. 파란색 손걸레가 1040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럽고 꼼꼼한 세차를 위한 완벽한 선택. 카렉스 스마트 마이크로 화이버 다용도 세차 타월 36개 묶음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3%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최상의.